나 모니터가 자꾸 깜빡거린다. 아휴, 큰일 났네. 어떻게 돌아가고 있어? 좋아, 이쪽은 준비 완료야. 서류는? 록시가 스캔본 보낸다며? 그게 직접 배달하겠다고 하는데 이유는 몰라도. 뭐? 그건 우리랑 걔 시간 모두 낭비하는 거잖아. 록시 시간이겠지. 우린 작업 개시해도 된다고. 그래도 내 말은 록시 머리가 살짝 맛이 간 건 알겠지만 그래도 정상은 아니네. 말 조심하라고 해봐. 완전 에바 참치 곰팡이잖아. 어쨌든 걔 정신세계에 대해서 나중에 생각하자고. 시작할까? 환자 장비 점검 좀 부탁할게. 이제 본격적으로 환자의 기억 속으로 들어가겠다. 좀 기대가 되네요. 닐? 응? 아니야, 이따 얘기하자. 헬멧 안락 의자에 있으니까 준비만 반이야. 아, 이제 내가 가야 되는구나. 벌써 가? 이제 세이브 저장하기. 맞아, 우리 세이브를 한 번도 안 했어. 오케이, 오케이. 자동 세이브가 아니라서. 갑시다. 가자. 와, 설렌다. 왜 잠시만요야. 왜요? 시작하시기 전에 혹시 뭘 하시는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저희가 이거 To the Moon을 안 한 사람을 위해서 대신에 애셔가 설명해달라고 좀 요청하는 것 같아. 저희가 아버님 기억을 훑고 지나가면서 마지막 소원을 들어드리는 겁니다. 끝. 진짜 이거죠. 이미 알고 계신 줄 알았는데요. 그건 알고 있지만 어떻게요? 실제로 하시는 일이 뭔가요? 모르겠으면 To the Moon을 하고 와. <laughs> To the Moon을. 자, 일단 설명 들어봅시다. 자세하게. 사실 저희가 하는 일은 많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일은 기계가 하는 거죠. 기술자가 할 소리야? 기술자니까 더욱 잘 알지. 기계가 모든 경우의 수를 계산한 후 새로운 인생의 탄젠트를 구축해내는 거죠. 물론 기억의 형태로 말이에요. 모든 건 다 환상이에요. 하지만 아버님께선 일생 동안 형성된 진짜 기억과 구분 지을 수 없겠죠. 하지만 그 기계가 나 오늘 발음 너무 안 돼. 하지만 그 기계가 계산한 경우의 수라는 것도 논리적으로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시작점을 정하고 중요한 변수의 조작을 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바로 저희가 나서는 부분이죠. 일단 기억들을 살펴봅니다. 가장 최근부터 필요하다면 가장 오래된 기억까지. 그 시점부터 현재까지 선을 긋죠. 그러면 저희는 아버님께서 현재 가지고 계신 의지를 과거까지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후 인생을 다시 시뮬레이트하면 아버님께서는 소원을 이루기 위한 최상의 선택만을 내리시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기억을 약간 조작하는 거긴 한데 착한 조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직 아버지 자신만의 의지만으로도 그게 가능한가요? 저는 소원을 이루온다는 건 그냥 다시 한번 기회를 받고 노력을 열심히 하는 것 이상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제 말은 여러분이 그냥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걸 직접 만들어주시는 건 안 되나요? 그러니까 다 떠먹여달라는 거죠. 됐어, 설명 시간 없어. 가. <laughs> 저기, 아버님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 것을 빨리빨리 해야 돼. 이러다가 돌아가시면 어쩔 거야. 하루 남짓. 죄송합니다. 잡고 있을 생각은 없었어요. 와, 근데 진짜 딱 하루 남은 상황에 돌아가시기 전에. <laughs> 운은 복권에나 필요하죠. 저희는 전문가입니다. 명언인데 저쪽에서 보자고. 갑시다. 출발. 잠깐만요. 근데 왜 이렇게 발음이 씹히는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환자분의 상태는 안정적입니다. 기억여행 초기화죠. 오케이, 가자. 그래서 3명을 연결해서 실제 기억의 그 연도별로 들어가고 그러는 걸 거예요. 아직 그나마 최근? 좋아. 이게 접속 가능한 콜린 씨의 마지막 기억. 소피아가 저분의 기억은 내버려둬. 오케이, 오케이. 그보다 묻고 싶은 게 있는데 환자한테 씌운 장비는 뭐야? 그 장비 있잖아. 못 보던 건데? 아, 그건 그냥 유지보수하는 동안 케이스를 벗긴 것뿐이야. 그럼 왜 다시 돌려놓지 않은... 그 말 들으니까 생각났는데 내가 새로운 기능을 넣었다고 말했나? 새 기능? 봐라. 아니야, 됐어. 내가 말한 건 잊어버려.
진짜, 진짜 리얼 새로운 기능인데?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To the moon과 다르게 커마가 된다고? 아니 미친! 아, 커스터마이징이 왜 들어가냐? 왜 게임이, 아니 스크롤 게임이고 이것저것 하는 건데 왜 커마를 넣어놔? 참. 하... 참. 아, 이걸 해야 돼? 내 되게 자괴감이 느껴져. 옆가르마, 멋진 앞으로, 중간 가르마. 종류가 많이 있진 않아. 부드럽고 강인한 <laughs> 힙스터 수염 뭔데 힙스터 수염. 아미시 파라다이스. 이거 완전 덤블도어인데. 석유부자. <laughs> 양말. 뭐야? 장난해? 보이지도 않는 거. <laughs> 잠깐만요. 그러면 이런 것도 신중하게 하면 웃기긴 한데 내 취향대로 해볼게. 일단 아까 중간 가르마에다가 석유부자. <laughs> 잠깐만. 힙스터 수염. 아미시 파라다이스로 가자. 그리고 양말은 정성 들여서 해야 돼. 정성 들였어 지금. 단조로운 검은색, 검은색 매니아, 금색 장식 무늬, 버러지 양말 인형, 토마토 무늬, 토마토 무늬 하자. 이게 나중에 그런 뭐랄까 선택 저게 그게 되나? 됐어요. 마무리. 짜잔. 아니 별 기능을 다 넣었네 진짜. 짜잔. 어째서. 그게 우리가 여기서 꽤 오랫동안 일을 해야 하니까 좀 꾸미고 다니는 건, 아, 로살린도 꾸며줘. 우리? 로살린도 해줘. 왜 혼자 해? 이젠 네 차례야. 나도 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로살린도 해야지. 보자. 로살린 겁나 예뻤네? 로살린 완전 막 그리스 여신 같아. 당고머리 예뻐. 아줌마 머리. 세 가지고 왕수염, 마녀수염, 제왕수염 기본. 수염은 재탕인데? 양말. 양말 오이 무늬하고. 아, 근데 긴 머리가 예쁜데? 생머리가 예쁜데?
생머리에 얘도 같이 수염 똑같은 거 하자. 이걸로 하자. 제왕 수염으로. 됐다. 갑시다. <laughs> 마무리. 로잘린 기본 커스터마이징 되게 예뻤다. 여신이었네. 닐. 이게 대체 뭐야. 야, 내 탓 아니거든. 이거 시스템이 골라준 거라고. 내가 시스템이죠. 그렇다면 시스템 개멍청하네 이런 거 아니야? 시스템을 모욕하지 마. 그러는 건 멋지지 않다고. 어쨌든 나 원래대로 돌아갈 거야. 안 돼! 돌아가나? 게다가 너 지난달 두부 파티 때 생긴 일로 내게 빚졌잖아. 날 좀 즐겁게 해주는 거 어때? 확실히 그 두부 파티 때 네가 꽤 피해를 보긴 했지. 좋아, 콜린 씨를 찾을 때까지만 이대로 있을게. 그나저나 양말이 참 멋진걸? 내 오이무늬 양말. <laughs> 보자. 그러니까 저 위에 있는 게 시간이에요, 시간. 주인공의 어린 시절부터 쭈루룩 쭈루룩 있는 거라 저 왼쪽까지 갔다 와야 돼. 맞다. 어머님 깨우기 전에 세계 상호작용 기능? 여태껏 그러고도 아직 깨우지 않았단 게 놀랍네. 어머니! 쳐다보는 건 얘기가 아니죠. 애초에 우릴 반기지도 않았는데. 이분은 아니야. 콜린 씨를 찾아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가장 최근의 기억이니까 이제 기억을 잃으시기 직전에 마지막 기억이었겠죠. 어라? 기억이 조각조각 나가지고 못 넘어가는데? 사물들 봅시다. 창문. 아, 저기 책꽂이에 책도 있었다. 무슨, 무슨, 무슨. 아, 베란다. 겁나 좋네, 집. 아, 진짜. <laughs> 되게 좋은 데다. 콜린 씨? 무슨. 이 복사본은 불안정해. 다른 걸 찾아보자. 불안정한 복사본. 네, 안녕하세요. 아하. 길이 트였죠? 이게 진짜 길의 단편적인 부분을 연출한 거라 나가볼까? 화장실 갈 수 있나? 문이 열려있는 게 아니구나. 2층 올라가 봅시다. 그 이상한 녹색 책. 제일 수상한 힌트였어.
어라? 그것도 없네? 아직 빼곡히 꽂혀있네. 아무래도 최근에 정리한 모양인데? 그럼 치웠다고? 그래, 현실에서 확인했을 땐 특이한 책 하나 빼고 텅텅 비었었는데 지금 여기엔 없네. 그래, 그 책이 없네. 먼지가 쌓인 고풍스러운... 밖에 나갈 수 있나? 아니요, 아니요. 이 게임은 To the Moon 후속작으로 <clears throat> To the Moon은 되게 슬프고 힐링되는 유명한 게임인데 그걸 후속이니까 비슷하지 않을까요? 내용도 얼추 이어지고. 이어진다기보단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어요. 우리가 온 복도는 분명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너무 나이를 먹어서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기억이 안 나시나 보네. 근데 기계가 이런 공간의 비일관성은 자동 수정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게... 아, 저기 봐. 그치, 뿌금이 무섭지. 근데 약간 그런 게, 그런 뭐라 해야지, 그런 뿌금 부분이 있어서 실제로 To the Moon 뿌금 중에 하나는 제가 괴담 라디오 할 때 틀어놓고 뿌금으로 진행하기도 했었어요. 목표물 확인 시작하자. 잊은 줄 알았는데. 그럴 리가. <laughs> 아, 내 커스터마이징. 내 커마. 알았어, 알겠다고. 아니, 내 커마 열심히 했는데, 씨. 개체 상호작용 작동. 되게 고민했는데, 심지어. 갑시다. 여러분, 제가 지금 발음이 뭔가 내가 되게 오늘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는지 모르겠어. 콜린 씨? 입안에서 뭔가 오물오물하고 있는데 왜 그러지? 오늘 이렇게 발음이 안 될까? 안녕하세요. 에바 로잘린이라고 합니다. 지그문트사에서 기억여행 전문가로. 얘는 아무튼 와츠. <laughs> 맨하탄 박사. <laughs> 피부 색깔 봐. 닐 와츠 박사시군요. 볼펜 물고 해야 되는 진짜. 어떻게 하신 거죠? 명찰을 보고요. 아, 똑똑하시네. 뒤통수에 눈이 달렸나봐. 여긴 현실이 아니군요. 그렇죠? 어떻게 알았지? 맞습니다, 콜린씨. 이미 절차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제가 이상해진 건 아니군요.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졌어요. 여기에 있으면서도 여기 있지 않은 느낌이랄까. 여기가 제가 생각하는 곳이 아니거나 아니면 제 머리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나빠지는 줄 알았죠.
실제로는 둘 다에 가까워요. 그렇겠군요. 제 아내와 아들은 잘 견디고 있나요? 다들 저편에 있겠죠, 그쵸? 네, 하지만 펄펄 뛰고 그러시진 않아요. 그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상황이 상황인 만큼 그러실까봐 걱정이 되기도 한달까요. 들어주세요. 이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빨리 시작할수록 더 좋겠죠. 지금 당신께선 저희가 불러올 수 있는 가장 최근 기억의 본인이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협조받기 적합한 분이시기도 하고요. 그렇기에 저희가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물론이죠. 왜 아니겠습니까? 좋아요. 일단 현재 상태를 저장해서 이 대화를 다시 안 해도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알겠어. <laughs> 저장. 나보고 하라는 거지? 자동 저장인가? 자, 이제 콜린 씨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드리기 위해 콜린 씨의 기행을 역행해 연결된 시간선을 형성할 겁니다. 그러고 나면 저희가 콜린 씨의 염원을 어릴 적 콜린 씨에게서 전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인생을 살게 되어 소원을 이룰 수 있도록 알고리즘을 가동할 거. 이런 기능 있으면 진짜 좋긴 하겠다. 나도 내 기억 속에 누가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기억 사이를 뛰어넘기 위해선 기념물이 필요합니다. 기억끼리 연결을 해줄 수 있는 콜린 씨에게 중요한 물건들을 말하는 것이죠. 지금 도약에 쓸만한 기념물이 있나요? 추억에 담긴 그런 물품. 암튼 콜린 씨, 원하는 게 뭐죠? 나 뭔가 지금 자세가 너무 불편한데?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불편한데 왼손으로 해야 되는데? 아이, 불편해. 사실 이걸 보여드리면 두 분 질문에 대한 답이 될 겁니다. 이건 지그문트 계약서네. 글자가 좀 흐릿하긴 하지만 오케이, 오케이. 기념물. 좋았어, 해보자고. 어, 깜짝이야. 소금아 왜? <laughs> 아, 소금아 왜? 여러분 소리 들렸어 방금? 뭔가 푸르륵 하는 거? 소금이가 파다닥 했어. 왜 소금아? 왜 뭐가 불만이야? 왜 언니 키보드에 대고 파다닥 파다닥 해? 아유, 코 빨개진 거 보소. 아유, 코 빨간 고양이야. 아유, 소금아. 자다 깼어. 기념물. 최근에 기념물이라 기념물의 방어막이 저절로 뭉개졌어. 하지만 다음번에 쉽지 않을 거야. 그쵸? 첫 번째 거라서. 일단은 준비한다.
아하. 기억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을 때 가장 멀리 갑니다. 어? 아, 맞아. 내가 맞추는 거였어. 아, 이거 퍼즐이네. 이렇게 맞추는 거. 소금아, 잠깐만, 잠깐만. 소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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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인터넷 막 켜지 마. 아, 키보드 좀 그만 눌러. 똥강아지야. 자꾸 F2 이런 거 눌러서 돈말 켜지 마. 이런 거. 얌전히 있어요. 놀랬네. 제가 뭐가 또 켜졌는데? 어라? 잠깐만. 여러분 소리 나오고 있지? 근데 얘가 믹서를 건드려서 뭔가 알림창이 떴거든? 괜찮은 건가? 됐죠? 깜짝이야. 아씨, 똥강아지 진짜. 이걸 맞추고 됐다. 아, 가장 멀리 있는 게 저거 얘기한 건가? 응? 아, 활성화. 고마워요. 도움이 필요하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 다음 과거가 젊어 보이시는데? 그래도? 그래도 노인일 때네. 잠시만, 여기는, 아, 그 사람이 아니구나. 어? 투더문 같은 뿌금이다. 지금은 퇴사의 게스트하우스네. 영감탱이들 대접하면서 계약 따내는 그것 말이지? 진짜 오랜만이네. 겉모습이 조금 달라진 것 같기도. 한번 둘러보자. 그래서 저 기억의 구슬을 모니터 꺼야겠다. 얘 너무 깜빡깜빡거리네. 진짜 심각하네. 진짜. 큰일 난 모니터가. 아, 맞네. 이 추운 겨울에 밖에 나와 계시다니요, 리즈씨. 약속 준비가 끝났습니다. 부디 이쪽으로. 어? 기억하나? 이거 대머리야? 아니면 모자 쓴 거야? 대머리지? 빵모자 같은 건가? 살색? 약간 갈색? 모자네. 머머리 같잖아. 지금부터 게스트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대기실에 편히 앉아 계세요. 우리 회사인데.
그럼 모자겠죠? 시작하는 겁니까? 느긋하게 차 한잔 하시죠. 먼 길 오셨을 테니까. 금방 돌아가 봐야 하거든요. 그냥 물어볼 게 있어서 왔어요. 좋습니다. 곧 저희 쪽 사람이 모시러 올 거예요. 다음에? 세상 참 넓죠. 안 그래요? 너무 넓어서 한 번에 일생에는 다 다녀보지 못할 정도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슬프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항상 가보고 싶었던 곳에 갈 수 있다는 건 멋지지 않습니까? 이거 진짜 맞는 말. 전 이미 다 가봤습니다. 오래전에요. 하나 더. 얼른 집에 돌아가야 되는데? 가셔야 된대. 이 사진은 무대가 바라보는 쪽에서 찍은 겁니다. 짜릿하죠, 그쵸? 유명해지는 경험을 해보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잖아요, 그쵸? 이런 의뢰도 많이 들어온답니다. 구미가 당긴다면 맡겨만 주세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기억 속을 약간 조작을 해서 좋은 기억을 심어주는 거지, 죽기 전에. 나쁜 것만도 아니잖아. 적어도 일은 빨리 끝나고 집에도 일찍 가겠지. 나도 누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마지막 소원으로 부와 명예를 원하신다면 맡겨만 주세요. 가짜 기억이긴 해도 내가 어차피 죽으면 끝나는 건데 뭐. 그런 기억을 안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사실 저희가 하는 일은 매우 간단합니다. 저희에게 소원을 알려주시면 그걸 이뤄드릴 겁니다. 명예, 재산, 이루지 못한 목표들과 남모를 욕망들까지 말씀만 하세요. 저희는 당신의 지니입니다, 콜린씨. 당신의 소원은 뭐죠? 그래서 제가 이해한 게 맞다면 여러 소원을 들어달라는 소원은 안 되는 거죠. <laughs> 아니, 지니한테 소원 말해달라고 하니까 소원 7개로 늘려줘 이러다가 마지막 소원 소원 100개로 늘려줘 이런 소리하고 이제 사실 살면서 한 것도 많고 본 것도 많습니다. 한 번도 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것도 가보고 한 번도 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것들도 보았고 하지만 눈 깜빡할 사이에 별안간 더 이상 남는 시간이 없더군요. 그렇게 다른 모두들처럼 여기 있는 절 보게 되네요. 그 모든 경험을 하고서 전 깨달았어요. 아직도 이 안에 공허한 느낌이 있는걸요. 제가 살아온 삶에 대해 감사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전 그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할 만큼 했다고 느끼고 싶어요. 아시겠나요? 저는 행복한 삶을 살았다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후회가 거의 없는 것처럼 느끼고 싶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별수를 다 써봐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게 바로 저희가 있는 이유입니다, 콜린씨. 말씀만 해주신다면 제대로 해내겠습니다. 후회하는 것들을 알려주세요. 저희가 고쳐드렸으면 싶은 게 뭔가요? 후회라. 후회에 관해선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원하는 것들은 알려드릴 수 있겠네요. 저는 제가 원했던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게 해주길 바랍니다. 하지만 제가 겪어온 일들은 어떤 것도 바꾸지 않았으면 않으면서 이러달라고? 아니, 그 만족스러운 <laughs> 지금 그럼 그렇게 살든가. 저희가 아무것도 바꾸지 않길 바라신다고요? 콜린 씨, 바꾸는 것이 저희가 하는 일입니다. 저희는 무언가를 바꿈으로써 더 좋게 만들죠. 그래서 당신께서 저희를 찾아오셨고 저희는 말씀하신 것들을 더 좋게 만들고 문제를 해결해드릴 수 있습니다. 살면서 원했지만 얻지 못했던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무언가를 얻으시려면 당신께서 무언가를 포기하셔야겠죠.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마지막 소원으로 원하시는 게 뭡니까? 알겠습니다. 만족스러운 인생을 최소한의 변화로 이루어 주셨으면 합니다. 너무 소원이 어려운데? 그리고 뭔가를 바꿔야 한다면 제 가족과 기억만은 바꾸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당신께선 계약의 특정성을 포기하고 싶으시다고요? 아, 이럴 거면 왜 의뢰를 해? 그러실 경우 결과를 보장해드릴 수 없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다 됐습니다. 최고의 요원을 붙여드리죠. 고맙습니다. 그거면 충분합니다. 콜린의 소원. 아무것도 바꾸지 말아달라고? 그러면서 우리가 콜린 씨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거라고? 무슨 마지막 소원이 이렇담. 어디부터 손을 써야 할지. 뭐 더한 경우도 있었잖아. 중요한 건 사장님이 최고의 요원을 붙여드리죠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야. 우리가 그 최고의 요원들인 거야, 에바. 근데 그건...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좋아, 준비됐어. 어서 기념물을 찾자. 전에 있었던 기억을 돌아가서 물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우리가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지만 수가 없다면 그래야 할 수도 있어. 할 수 있는 게 없다면 그래야겠지. 일단 기념물을 찾아보고 정 없으면 돌아가는 걸로? 여기 그 장치죠?
기념물이 정 없으면 돌아가라. 한 가지 더. 왜? 가족들에겐 말하지 말아주세요. 이미 알고 있는데? 아, 그 소원을 제 삶에 만족하지 않았다고 생각되게 하고 싶지 않네요. 가족을 제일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었네. 그다음에 뿌금 좋다. 역시 믿고 듣는 뿌금. 저 모자인데? 아, 빵모자. 기념물. 그다음에 구슬로 이렇게 쪼개면 좀 위인데? 그거에 예전엔 방어막을 부술 때 넌 계속 바보 같은 소리를 외쳐댔잖아. 투더문 얘기하고 있죠? 근데 요즘엔 그 파동권인가 에네르기파인가 뭔가를 들어본 적이 없네. 뭐라 해야 하나. 전문가 같아 보이고 기분 좋네. 아, 에네르기파 준비한다. 근데 소원이 애매하긴 하다. 본인의 기억을 조작하지 않으면서 만족할 인생을 살았다라고 만들어달라는 건, 근데 그게 안 된다고 하니까 최소한의 조작으로 심지어 가족과 본인에 대한 그런 건 기억은 지우지 말고. 빵모자. 빵 먹고 싶다. 실패했는데? 아, 실패한 거구나. 대충 했더니. 아닌가? 돌아왔네. 세인라이브 구독해요, 즐찾해요, 팔로우해요.